예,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 한 절만 봉독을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입니다. 찾으셨으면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예, 오늘은 하나님의 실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주일 오후 찬양 예배와 또 수요 기도회 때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의 실행이라는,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 동네의 핫 이슈 중에 하나가 연지공원 근처에 지금 건축하고 있는 연지 푸르지오 아파트인데요. 몇 년 전인지 뭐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만 아파트를 짓는다고 할 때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지금 다 거의 완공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하나를 지어도 뭐 설계 전부터 건축 전부터 뭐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해서 아파트를 이제 짓지 않습니까? 아파트도 그런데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또 천사와 사람들을 만드셨을 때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어떤 즉흥적으로 그렇게 만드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하나님의 이 작정이라는 것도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계획을 하시고 또 그 계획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하나님의 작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천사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작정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우리 네 가지로 이제 좀 압축을 해서 네 가지 특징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다섯 가지 특징이라고 했는데 두 개를 좀 합쳐서 네 가지 특징을 우리가 함께 좀 복습하는 의미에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천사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작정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작정은 순수하고 완전한 사랑을 토대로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고 완전하다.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사람들에게 또 어떤 대상에게 전혀 흠이 될 만한 말을 듣지 않는 그런 작정을, 계획을 말하죠. 순수하고 완전한 사랑을 토대로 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을 가지고 뭐 이러니 저러니 불공평하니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작정 자체가 순수하고 완전한 사랑에 기인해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시작되고 진행되고 끝을 맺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작정은 일부의 천사와 일부의 사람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천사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작정하심은 일부의 천사와 일부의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처음 가지고 계셨던 계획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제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선택하신 천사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일부의 천사, 일부의 사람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심을 통해서 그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찬양하게 하시기 위해서 작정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로 유기하신 천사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작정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또 심판받는 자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은 공평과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 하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제 드러내신다는 거죠. 이런 이제 의미로서 우리가 네 가지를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작정과 관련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 에베소서 1장 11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1장 11절에 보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그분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 이걸 작정이라, 에베소서는 예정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죠? 같은 의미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작정하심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그 뜻의 결정대로 계획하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작정하신 것을 어떻게 실행을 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 뜻을 세우셨어요. 그죠? 이렇게 저렇게 천사를, 사람을 이렇게 저렇게 하시겠다라고 계획을 세우셨어요.
일부의 사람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또 일부의 사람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시려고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실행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대요리문답 다음 질문이 뭐냐 하면요. 화면 넘겨주십시오. 다음 화면을 보면은 14번째 질문이 하나님은 그의 작정을 어떻게 실행하시는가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그러면 그 작정을 어떻게 실행하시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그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그 내용을 앞에 보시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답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의 착오 없이 미리 아시는 지식과 당신 자신의 뜻에서 나온 자유롭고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일로 실행하신다. 예. 이 번역이 좀 예전에 그 말을 번역한 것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예전에 번역은 또 한자로 이렇게 많이 번역을 했는데 그걸 또 풀어서 또 설명을 하니까 또 그게 쉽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이건 좀 풀어져 있는 해설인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착오 없이 미리 아시는 지식과 당신 자신의 뜻에서 나온 자유롭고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일로 실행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마지막 부분만 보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작정을 어떻게 실행하시냐? 창조와 섭리하시는 일로 실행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천사와 인간에 대하여서 사람에 대하여서 계획하신 것을 창조와 섭리라는 것을 통해서 실행을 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조와 섭리는 이제 그 다음 시간부터 이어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무엇이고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그때 가서 자세하게 보기로 하고요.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는 세 가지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실행하시는가. 첫 번째는 그의 착오 없이 미리 아시는 지식으로 실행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의 착오 없이 미리 아시는 지식으로 실행하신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 자신의 뜻에서 나온 자유로운 지혜를 따라서 실행하신다. 예, 자유로운 지혜를 따라서 실행하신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 실행하신다. 예, 이렇게 세 가지로 좀 구분을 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이 작정의 실행은 어떻게 된다고요?
착오 없이 미리 아시는 지식으로 실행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착오가 없다는 말은 틀림이 없다는 말이거든요. 그죠? 그 틀림이 없는 미리 아시는 지식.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으면 그것을 대처하는 부분도 착오 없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하나님은 미리 아시는 지식을 통해서 모든 일들을 착오 없이 실행을 해 나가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틀림이 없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은 틀림없이 실행을 해 나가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에 보면 우리 앞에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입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예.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거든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로마의 관료들과 결탁을 하고 혹은 청탁을 하고 해서 예수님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가, 즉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거다. 내준 거다. 예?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과 로마 관료들이 결탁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거를 다 미리 아시고 어떻게 해요? 내주신 거라는 거예요. 내주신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 여호수아, 사사기를 쭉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당하실 것인가 하는 것을 어린 양의 그 피 흘림을 통하여서 미리 보여주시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그 시대는 당연히 그냥 어린 양의 피라는 것을 그것만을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 그 어린 양의 피 흘리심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의미하는 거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시대를 지나왔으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어땠을까요? 어린 양의 피 흘리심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보여주실 때 하나님은 십자가의 그 죽으심이라는 그 먼 미래에 일어난 일을 모르셨을까요? 아시죠. 아시기 때문에 어린 양의 피 흘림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예견하시고 예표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심, 어떤 죽으심을 당하실 것인가 미리 아시고 그 미리 아신 것을 틀림없이 행하시는 의미에서 내어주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내어주었다. 그죠? 미리 아신 대로, 미리 알고 계신 것처럼 내어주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보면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1장 2절 말씀도 우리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 누굽니까? 성도들이죠. 그리스도인들. 근데 그 그리스도인도 하나님께서 일부를 선택하신다 하셨잖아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 중에 그냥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복골복으로 그냥 막 아무나 무작위로 막 뽑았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택하심을 행하셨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르시는 게 아니고 다 미리 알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심에 있어서 그 일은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틀림이 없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여서 작정하신 것을 실행하실 때에는 그 실행은 미리 알고 계신 것을 틀림없이 이루시는 실행이란 말이에요. 틀림없이 이루시는 실행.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면 우리의 구원은 절대로 잃어버릴 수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 신앙이 지금 좋게 느껴져서, 내 믿음이 대단하게 느껴져서 확신을 갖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아시고 나를 모든 것을 다 아세요. 여러분들의 지금 뭐 나이가 20세, 30세, 40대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다음 10년을 우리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신단 말이에요. 미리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20대, 30대 때 혹 하나님을 떠나서 헤매는 그런 방황의 시기가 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 다시 돌아옴이 하나님이 모르고 그냥 하셨느냐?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을 때는 우리의 모든 것을 미리 다 아신 상태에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기 때문에 틀림이 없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작정하심과 실행하심을 알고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로서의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나를 알고 계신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것이 첫 번째 부분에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실행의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자유롭게. 예. 여러분, 자유롭게 하신다 하는 이 말은요, 무슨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외부의 어떤 방해나 영향, 환경 이런 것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그것을 실행하신다는 그런 의미에서 자유롭게 행하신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에 비해서 사람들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왜 자유롭지 못하냐 하면 사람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지만 그 자유는 환경의 변함이 없는 상태에서 자유지, 환경이 바뀌면 그 자유는 없어집니다. 맞잖아요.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역에 얼마 전까지 자유가 있었던 땅입니다. 근데 갑자기 환경이 바뀌고, 예? 정권이 바뀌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도망 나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자유라는 것은 환경의 영향, 외부의 영향, 그런 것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유롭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바로 이런 의미에서 외부의 어떤 영향, 그리고 환경의 영향, 그 어떤 것에서도 하나님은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라는 의미에서 자유롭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실행하심은 자유롭다라는 거죠. 다니엘서 4장 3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니엘서 4장 35절에 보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행하는 것을 금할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을 자꾸 하나님과 같은 동격으로 올리면 안 된다고. 그죠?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사탄이 버거워서 없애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사탄이 지금 하나님의 손을 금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또 다른 작정하심이 있기 때문에 사단의 그러한 대적을 하나님께서 놓아두시는 것이지, 그죠? 힘이 없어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사사기를 볼 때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것은 단순히 땅을 뺏어서 내 백성들한테 주는 것이 아니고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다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전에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가나안 자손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예언을 하셨어요. 그럼 그전에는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가나안 자손들을 심판 못하고 그냥 놔두신 것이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그걸 그냥 놓아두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러한 작정을 금할 수 있거나 또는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작정하신 것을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실행하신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또 한 구절 보면요. 요한복음 10장 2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요한복음 10장 29절 앞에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9절입니다. 시작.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는 세상 사람들이 와 제일 크다라고 생각하는 만물보다 크신 분이에요. 그 만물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을 뺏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오늘 대요리문답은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실행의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신다 하는 겁니다. 불변하시는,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자신의 그 뜻에서 나온 자유롭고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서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일로 실행하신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불변하는 지혜라는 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의미에서의 불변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불변하는 뜻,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실행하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히브리서 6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이 거짓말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한 사실로 말미암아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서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이 실행에 있어서 세 번째 특징은 불변하는 지혜를 따라 실행하신다. 예, 반드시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작정을 실행하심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실행은 틀림이 없다. 틀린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예? 다 옳은 것을 행하신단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랬습니까? 외부의 영향, 어떤 대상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불변하시는 지혜를 따라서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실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 하나의 성품이요 성격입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일부의 사람을 선택하셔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는데 그 대상이 우리가 되었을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작정이 확실하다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확실하다. 어떤 경우에라도요. 아무리 환경이 열악하게 변해도, 아무리 내 자신이 내가 볼 때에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사탄과 악한 영들이 우리를 삼키려고 우리 주변을 두루 돌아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면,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셨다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이런 하나님의 세 가지 실행의 특징을 통해서 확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확신을. 그걸 지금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세 가지 내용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실행하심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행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